기자쇼 만지영입니다. 오늘은 반가운 두 분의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바로 미스트롯 초대 우승자 송가인 씨, 그리고 국민 가수의 영웅 바로 박창근 씨입니다. 자, 두 사람 모두 홀로서기에 돌입을 했어요. 계약 기간 만료에 따른 아주 자연스러운 행보입니다. 그들은 사실상 움직이는 중소기업이나 다름없기 때문에 그들의 행보에 관심이 쏠릴 수밖에 없고 다른 회사들도 당연히 군침을 흘릴 수밖에 없죠. 근데 그들은 과연 어떠한 행보를 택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일단 트로킷 송가인 씨가 FA 시장에 나옵니다. 3월 전속계약 만료를 앞두고 있고요. 여기서 주목할 점은 송가인 씨가 재계약 의사가 없음을 밝혔다는 겁니다. 이에 대해서 현 소속사 포켓볼 스튜디오도 언론을 통해서 3월 종료되는 게 맞다라고 인정을 했고요. 그러면서도 활동 방향에 대해서는 양측이 다방면으로 열어두고 긍정적으로 논의 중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취재한 다수 업계 관계자들은 송가인 씨는 재계약보다는 독자 활동을 이어갈 것이라고 내다보는 목소리가 더 많았습니다. 자, 재계약 의사가 없다는 송가인 씨의 속내는 뭘까요? 이건 다른 회사와도 충분히 접촉을 해보겠다. 내가 이 회사에만 몰두하지 않고 다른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다 따져보겠다. 제안도 받아보겠다. 전 이런 선언이라고 생각합니다. 계약 만료는 맞지만 재계약 의사는 있다라고 만약에 송가인 씨가 얘기를 했다면 다른 회사가 송가인 씨를 접촉하기가 꺼려져요. 왜냐면 이 업계가 생각보다 좁습니다. 한 다리 건너면 다 아는 사이이기 때문에 지금 전속계약이 만료됐지만은 재계약 의사가 있고 논의 중인데 다른 회사가 빼가려는 모양새가 되는 거는 굉장히 부담스럽다는 거죠. 하지만 공개적으로 재계약 의사가 없다는 의사를 밝힘으로써 송가인 씨는 여러 경우의 수를 따져서 최고의 조건을 받아들일 환경을 마련했다고 볼 수 있죠. 자, 그럼 송가인 씨의 가치는 어느 정도 될까요? 저는 여전히 현 대한민국 여자 트로트 가수 중에 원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후에도 미스트롯 2, 3 뭐 많은 오디션들이 있었지만 송가인 씨의 아성을 넘은 여자 가수는 아직까지 없습니다. 탁월한 가창력에다가 또 엄마 아리랑 같은 본인의 히트곡도 냈기 때문에 당분간 이 송가인 씨의 아성을 넘을 만한 가수는 찾아보기 어렵다고 볼 수 있는데 여전히 회당 3천만 원 이상을 받을 수 있는 원톱 여자 트로트 가수라고 볼 수 있죠. 자, 그래서 송가인 씨와 계약을 맺는 것만으로도 그 회사는 어마어마한 인지도 또 수익을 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가능성은 송가인 씨가 타 소속사와 계약을 하는 경우입니다. 이 경우는 계약금이 관건이 될 수밖에 없어요. 스포츠스타도 이제 FA, 자유계약 선수를 이렇게 선언을 하죠. 그의 가치를 보여주는 바로미터는 어쩔 수 없이 계약금이에요. 하지만 제가 볼 때 송가인 씨가 타 회사와 손잡을 가능성은 그다지 높아 보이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지금 회사도 송가인 씨의 가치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죠. 본인들이 직접 관리를 하면서 몸값이 얼마인지, 얼마나 많은 제안이 들어오는지, 공연을 한번 하면 수익 매출이 얼마나 나는지 제일 잘 알죠. 다방면으로 얘기를 하고 있다. 이 얘기는 송가인 씨를 잡을 의사가 있다는 얘기예요. 즉, 송가인 씨가 원하는 만큼의 계약금도 우리는 지불할 용의가 있다라고 저는 읽힙니다. 하지만 재계약 의사가 없다고 밝힌 건 송가인 씨는 돈에 의해서 움직이진 않겠다는 마음을 이미 전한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 가능성은 현 소속사와의 동행입니다. 이미 재계약 의사가 없다고 했지만 충분히 또 일을 할 수 있죠. 다만 형태는 달라질 거예요. 그냥 또다시 몇 년 계약 연장, 수익은 몇 대면 나누자, 이런 차원은 사실상 가능성이 낮습니다. 다만 별도의 레이블을 만들 수 있죠. 송가인을 전담하는 회사라고 할 수 있어요. 포켓볼은 그대로 두고 여기서 송가인을 전담하는 레이블을 만들고 여기에 송가인을 담고 송가인 씨는 수익 배분뿐만 아니라 이 회사의 지분을 갖는 거죠. 그럼 이 회사의 가치가 커지니까 나중에 지분율에 따라서 회사를 매각했을 때 송가인 씨가 계약금과는 비교 안 될 만한 그만큼의 수익을 창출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가능성은 역시나 독자 노선입니다. 자, 송가인 씨가 별도의 법인을 내고 1인 기획사로 운영을 한다는 거죠. 송가인 씨의 독자 노선, 1인 회사를 차려놓고 송가인 씨 중심으로 모든 것을 맞추는 그런 맞춤형 회사를 만들 확률이 높다는 겁니다. 그리고 전 개인적으로는 이 세 번째 가능성이 가장 유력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은 박창근 씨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박창근 씨는 제가 너무 좋아하는 분이고 그래서 직접 저희 올댓스타가 박창근 씨와는 인터뷰도 나눴었죠. 그게 정말 조회수가 높고 아직까지도 다시 돌려보는 분들이 꽤 있다는 거죠. 저희한테는 굉장히 고마운 분이기도 합니다. 제가 국민 가수를 너무 재밌게 봤기 때문에 거의 시작부터 끝까지 계속 팔로우업을 해왔었거든요. 그래서 그 멤버들이 지금 이제 TV조선과의 전속계약이 끝나고 어떤 행보를 가는지 이것도 저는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자, 일단 2023년 12월, 몇 개월 안 지났죠? 12월부로 국민 가수 멤버들의 매니지먼트를 맡고 있는 NCH와의 계약은 만료가 됐습니다. 현재 NCH의 소속 가수를 보면 국민 가수 출연자 중에 박장현, 조현호, 김희석, 하동연 정도의 이름만 남아있어요. 그 외에 박창근, 이솔로몬, 김동현, 이병찬의 프로필은 사라졌습니다. 다 또 다른 길을 찾아갔다는 거죠. 박창근 씨는 그럼 어떨까요? 이미 완벽한 홀로서기 체제를 구축했습니다. 소속사는 그니안을 확인해 보니까 대표자는 박창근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게 가능했던 이유는 뭘까요?
박창근 씨는 사실 국민가수에 맨 처음 나왔을 때 연배가 꽤 있었죠. 이분은 그 전에도 오랫동안 혼자서 독자 행보로 걸어왔습니다. 오히려 국민가수에서 우승을 차지한 후에 여러 방송 스케줄을 소화하는 걸 어색해했을 정도예요. 즉, 원래 박창근의 초심, 본인의 모습으로 돌아갔다고 하는 게 또 맞을 거예요. 무리하게 내가 혼자서 모든 걸 다 할 거야가 아니라 원래 박창근 씨는 혼자 능히 다 해왔던 분이라는 거죠. 그래서 국민 가수 계약 종료 후에 이렇게 독립활동으로 저는 연착륙이 이루어진 거라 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난해 12월 21일부터 25일 그래 우리 다시 콘서트 열었고요. 21일에는 디지털 싱글 그래 우리 다시 발매가 됐고, 1월 초에 박창근 김광석의 습니다 콘서트, 1월 25일 디지털 싱글 1월의 시를 발매했죠. 이렇듯 공연 직전에는 신곡을 내고 그에 따라 공연을 하고 본인이 해왔던 패턴대로 아주 부드럽게 물 흐르듯이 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향후 박창근 씨의 활동은 어떻게 될까요? 저는 신곡을 내고 콘서트를 열고 이게 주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방송 활동은 열린 음악회처럼 좀 의미가 있고 무게감이 있고 박창근 씨가 부르는 그 노래를 좋아해 주는 분이 많이 보는 그런 프로그램 위주로 활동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혹은 불후의 명곡도 저는 가능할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3월 말에는 또 성남 아트리움 대극장 공연도 진행이 되죠. 자, 근데 이런 노래를 내고 공연하는 것 외에 박창근 씨는 정말 자연스럽게 또 활발하게 팬들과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자체 홈페이지 핀란드에 꾸준히 스케줄과 근황을 전하고 있는데 1월 2일에는 새해 인사에 붙이는 이라는 제목의 글을 올렸는데, 그리고 가장 최근에는 3월 8일 늘이라는 글을 올렸습니다. 자, 그걸 제가 살짝 말씀드리면, 좀 피곤하군 하며 눈두덩이가 무거운 날의 하루는 예상과는 달리 생각지 못한 돌발적이고 창의적인 일로 더욱더 길어져서 고개를 들어보면 곧 날이 밝아올 것 같아 라는 내용입니다. 굉장히 좀 시적인 내용이죠. 이게 박창근이라는 사람의 그 삶의 방식, 삶의 방향, 그의 노래하는 가객으로서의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모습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결과적으로 이런 분이었기 때문에 TV조선에서 우승한 후에 여러 예능 프로그램에 나와서 이런 웃음을 주고 그 대본 안에서, 틀 안에서 활동하는 게 꽤나 저는 답답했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회원수 2만 명이 넘는 네이버 카페 포근이를 통해서도 활발히 소통 중이에요. 1월 7일 새해 인사가 있었습니다. 님덜이라는 제목이었는데 이게 포근이 그 팬덤을 굉장히 친근하게 부르는 거죠. 님들, 이거를 님덜이라고 한 건데, 눈이 보슬보슬 내린 새벽, 님들 하루하루 잘 이겨내고 계시지요. 하얗게 하얗게 우리 마음 구석 어딘가에 하얀 도화지에 하얗게 하얗게 그리는 그림. 자, 새해이자 겨울에 걸맞은 새해 인사였는데 700개가 넘는 댓글이 달렸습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에는 3월 3일 님들의 바다라는 글을 올렸는데, 보성 율포 해변을 가꿔주신 님들의 소속에 어제의 마음 한 포대기를 그곳에 뿌립니다. 마음의 타임머신을 타고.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 팬카페 포그니는 매달 정기적으로 환경 정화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 역시 박창근 씨로부터 이 선한 영향력을 전파받았기 때문에 가능하고 중요한 거, 이런 활동을 할 때마다 박창근 씨가 이렇게 고마운 마음을 팬들에게 쭉 또 표하고 있다는 거죠. 자, 그 외에도 5만여 명의 구독자를 확보하고 있는 유튜브 채널 박창근 노트에도 간간히 여러 컨텐츠들을 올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눈치 빠른 분들은 아실 겁니다. 제가 이 포그니나 핀란드에 있는 글을 어떻게 들어가서 보고 이걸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까? 저도 여기에 회원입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회원 공개거든요. 회원이 아니면은 이게 안 돼요. 그래서 가끔 뭐 저도 이제 누군지 밝힐 수는 없지만은 글도 올리고 댓글도 달고 그러고 있다는 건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명의 슈퍼스타가 2024년 본격적인 홀로서기를 시작하는데 과연 어떤 활동을 보여줄지 저희 올댓스타가 계속 따라가 보면서 여러분들께 좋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